이번 프로젝트의 최대 난관이 될 것 같은 문이 도착을 했습니다. 문 한번 풀어서 조립해 볼게요. 이게 기둥인 것 같아요. 이걸 배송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받을 수 있는데 완전 조립돼서 받을 수도 있고 와서 조립해서 받는 방법을 택할 수도 있거든요. 저는 좀 해보고 싶어서 여기 분리된 상태로 받았습니다. 여기서 조립을 하려고요. 유튜브를 보니까 많이 있어요, 조립하는 방법들이. 그래서 뭐 크게 어려울 것 같진 않고 이렇게 잘 싸서 오네요, 보니까. 저는 삼방틀에 이 가스켓이 들어있는 틀을 주문을 했어요. 아무래도 소음이나 기밀 측면에서 좀 나을 것 같아서 바닥이 좀 꿀렁꿀렁해서 팔레트 하나 놓고 문틀을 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 조립을 해야 되는데 이 모서리를 이렇게 볼팅을 하더라고요. 이렇게 잘 맞춰서 각도를. 그래서 하나, 두 개, 세 개 이렇게 해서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박아줬습니다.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근데 처음에 이거 보일 때나 그렇지 나중 되면 이게 잘 보이지도 않아 사실. 그래서 처음 할 때 각도만 좀 잘 잡히면 그냥 너무 예민하게 하지 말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느낌에. 여기도 체결했고 여기도 체결했습니다. 얘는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머리가 안 보이게. 가운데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. 그렇게 하라고 돼 있진 않았는데 왠지 하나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이게 삼방틀이다 보니까 밑에가 벌어지잖아요. 그래서 조금 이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, 이 기둥 쪽으로. 자, 문틀을 이제 세웠고요. 대충 한번 세워봤고, 이제 여기 사이 틈에 그 우레탄을 싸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수평계로 한번 잡고 이 틈하고 왼쪽 틈하고 이 오른쪽 틈하고 일정하게 벌어질 수 있도록 그 뭐 끼워 넣더라고요. 나무 같은 걸로. 저는 뭐 그런 장비는 없으니까 대충 나무를 하나 만들어서 끼워 넣어 보겠습니다. 일단 레이저기를 띄어서 이 면보다 한 1cm 정도 튀어나오게 해서 문을 위치를 시키고, 그리고 이 플러시 차이는 뭐 쫄대 같은 걸로 이렇게 그냥 대려고 하거든요. 아, 이게 생각보다 잡는 게 힘드네. 이게 맞추는데 한참 걸렸어요. 이게 받침목이 계속 떨어져서 맞춘 다음에 테이프로 안 떨어지게 붙이고, 반대편도 이렇게 해서 이 사이 간극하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시 값, 얘랑 얘 단차값 이거 딱 잡았어요. 오, 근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, 문 달기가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한 <laughs> 20분 했나? 20분 동안 막 맞춰갖고 위치를 딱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 사이에 이제 폼을 쏴야 되는데 동영상 보니까 폼이 부풀어 오르면서 문틀이 이렇게 부풀어 오른대요. 그래서 이 사이에 뭐 다루끼나 이런 걸 하나 대줘야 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중간에 배부를 때를 대비해서 이 보강목도 하나씩 댔고요. 하나 더 대야 되나? 일단 쏴보고 부풀어 오르면 더 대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요거 물 살짝 뿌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안쪽에서도 한번 뿌려볼까? 혹시 모르니까 별걸 다 해봅니다. 꼼꼼하게 물을 좀 뿌리고 그래야지 잘 붙겠지? 이게 처음에 너무 많이 안 뿌리더라고요. 뭐 포인트만 잡고 다시 뿌리더라고 보니까.
그리고 위에도 한 포인트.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? 위에가 홈이 파여서 그런가? 어찌 되겠죠? 이제 기다려 볼게요. 폼 쐈는데 <laughs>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군데군데 쏘고 일부 또 쏴줬거든요. 그리고 이제 말린 거 보고 한번 해볼게요. 처음 해봐서 좀 긴가민가 합니다. 자, 몇 시간 후에 와보겠습니다. 오, 완전 부풀어 올랐습니다. 근데 이제 좀 딱딱하게 굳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빼도 될 것 같아요. 오, 안 흔들려. Good. 일단은 2차적으로 잡힌 것 같고, 이 버팀목도 빼볼게요. 뿅. 자. 오, 튼튼해요. 튼튼해. 문제는 이 벽이 허접해서 그렇다는 거. <laughs> 얘도 빼면 될 것 같고, 밑에 얘도 빼주고, 그리고 이제 좀 부족한 부분들 이런 데는 좀 추가로 해서 물 뿌리고 좀 더 채워보겠습니다. 혹시 또 문이 안 들어갈까 싶어갖고 한번 넣어봤는데 잘 들어가는데, 아, 문틀이 더 왜 크게 됐지? <laughs> 아, 미치겠다. <laughs> 그래도 어쩔 수 없죠. 아, 그러니까 이게 딱 문에 맞게 틀을 미리 딱 붙여놓은 다음에 했어야 되는구나. 아, 배부른 것만 생각하고 조금 이게 미리 힘을 좀 주면서 배불뚝이 막으려고 그 나무를 끼워놨더니 문보다 문틀의 크기가 좀 더 커졌다. 그래서 <laughs> 좀 난감하다. <laughs> 아, 그래도 일단 달아놔봐야죠. 그쵸? 달아놓고 일단 봐야지 뭐 어떻게 되는지. 레이저기 띄워놓고 경첩 달아봤습니다. 아, 근데 문 진짜 쉽지 않네. 처음 해보는데. 그래도 좀 빡빡하게 닫히긴 해도, 아, 근데 여기서 더 좀 하는 건 무리야. 그래도 밑에는 안다. 근데 위에가 좀 빡빡하다. 위에가. 그래도 괜찮아요. 이 정도면은 완전 만족해. 방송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 이지경첩인가? 이거 3개 사서 지금 한 포인트씩만 넣었는데 이거 괜히 손댔다가 문 완전 이게 거덜날 것 같아. 그냥 이렇게 해서 조립을 하겠습니다. 잘했어 그래도. 나머지 경첩 자리도 다 볼팅 해줄게요. 그냥 너무 완벽하게 하려면 스트레스 받아. 아주 잘했습니다. 아, 이제 문 손잡이랑 여기 뭐라 그러지? 이거 home attachment? 이거 한번 달아볼게요. 이것도 같이 샀어요. 여기 문 파는 데서. 10,000원, 15,000원인가? 20,000원인가? 이것도 이제 달면 문은 끝입니다. 문 쪽에 얘를 먼저 이렇게 달아야죠. 그죠? 여기 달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latch 넣고 손잡이 넣고 하면 되겠지 뭐. Let's go! 문은 얘를 latch를 넣고 손잡이를 양쪽에서 이렇게 대고 그냥 조립하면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맞겠지 뭐.
맞아? 이렇게 하는 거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넣어. 그 양쪽에서 이렇게 물어주는 거잖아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조립하면 되겠네. 뚫을 수 있는 게 얘가 안으로, 이 bolting 하는 게 안에서 잠그는 거니까 이게 안으로 들어야겠구나. 오, 이걸 안 달았네. 여기 이 사이에 들어가는 건데 얘를 안 달았어. 얘가 한 지금 3mm 정도, 2mm 되는데 얘로 좀 튀어나오게 하면 좀 낫겠다. 문에 폼 쌌던 거 좀 정리했거든요. 다 잘라냈어요. 폼 튀어나오는 거. 이제 마감을 슬슬 준비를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안쪽도 이렇게 보니까 잘 부풀어 올라서 폼이 다 튀어나왔습니다. 이거를 정리를 좀 하고 이제 여기 위에 마감만 딱 하면 끝! <laughs> 이제 이걸 좀 잘라내 보겠습니다. 그래도 처음 한 거 치고는 잘했어 보니까 괜찮아. 이 정도면. 이제 문을 달고 나니까 이 틀하고 이 옆하고 마감을 석고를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런데 이 단차가 발생을 해요. 그래서 이거를 단차 맞춰서 쪼가리 나무를 잘라서 이렇게 좀 딱 맞게 플러시 값이 제로가 될 수 있게 이걸 달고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그 부분에 체크를 해놓고 석고로 마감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거의 끝나간다 이제 진짜. 그런데 안 맞으니까 이거는 해놓고 저기다 석고를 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단차 맞춰주려고 나무를 댔습니다. 이제 석고를 여기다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석고를 쳐야 되니까 위치를 표시를 해야겠죠. 이렇게 하고 센터 부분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 위에다가 석고 잘라서 올렸거든요. 이제 타카로 치면 될 것 같아요. 부분에 꽉 눌러서 이렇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테두리를 쫙 돌려서 마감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 1cm 정도 튀어나오거든? 그냥 이거는 이제 실리콘 마감하면 될 것 같아. 퍼티하고서 옆에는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. 됐다? 자, 이 왼쪽에 문틀은 이렇게 마감을 다 했습니다. 이런 틈이 있거든? 어쩔 수 없어. 이게 퍼티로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. 괜찮습니다. 할 수 있겠죠? 이거. 오! <laughs> 누가 살아도 되겠다. 여기 들어갔어. <laughs> 아, 위쪽까지는 이제 끝냈고요. 이제 여기 맨 구석탱이 요 라인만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것도 이렇게 지지대 나무 넣고 플러시 값 맞췄죠. 이 높이 값. 그래서 여기도 석고 이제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제 실내 석고보드는 다 마감을 했습니다. 이제 끝났다. 끝났어. 이제 진짜 마감만 남았네요. 잘했죠? Good. 깨끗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진짜 마감 페인트를 할지 일단 뭘 할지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. 아, 고민 좀 해보고. 아, 이런데 봐봐. <laughs> 완전 뚫렸어, 뽕. 그래도 저거 다 메꿀 수 있어요. 퍼티로 해서. Good. 자, 이제 마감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